자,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제 계산문제 보도록 하죠. 오늘은 좀 중요한 걸 배우는데, 어, 자, 여기 보니까 우리가 상권 이론에서 나오는 레일리의 소매인력 법칙과 허프의 확률 모형이 있는데, 자, 올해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나오면 딱 당연히 나올 줄 알았어 라고 생각하면서 바로 자신 있게 문제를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어야 돼요. 자, 한번 보죠. 자, 인구 십만 명인 도시 인구에 대형 할인점이 두 개가 있는데, 자, 할인점을 얘기했네요. 레일리는 두 도시, 두 도시에 우리가 유인력의 상호작용을 받고, 허프는 다수의 점포, 할인점, 뭐 센터, 할인 뭐 이런 걸 얘기한 거죠. 점포를 얘기한 거죠. 다수의 점포에 상호작용을 바탕으로 해서 소비자를 얼마나 데려올 수 있느냐, 이걸 계산했던 건데, 자, 보니까 여기는 허프의 확률 모형을 쓴대요. 자, 허프의 확률 모형을 쓰고, 자, 할인점이 두 개가 있는데, 자, 할인점의 A 점유율이 얼마고 이용객수는 얼마냐? 자, 근데 레일리는 거리의 제곱분의 크기가 유인력이라고 봤지만, 허프는 거리의 마찰계수 승분의 유인력 이렇게 본, 아니, 마찰계수 승분의 크기, 유인력을 그렇게 본 거죠. 거리의 제곱이 아니라 거리의 마찰계수 승분의 크기라고 본 거예요. 유인력을. 자, 그러면 마찰계수가 이라고 제시됐으니까, 자, 허프의 모형에서 소비자를 끌어당기는 유인력은, 자, 거리의 마찰계수인데 여기에 제곱에 점포의 크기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이게 허프의 유인력이죠. 자, 근데 중요한 건, 자, 이걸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소비자가 십만 명이 있지만, 도시에 십만 명이 있지만 이 십만 명이 모두 다 소비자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중에 팔십 퍼센트가 할인점을 이용한대요. 그러니까 모두 이용하는 게 아니라 팔십 퍼센트만 이용한대요. 그러면 소비자 십만 명 중에 팔십 퍼센트는, 자, 우리가 영 점 팔을 계산하면 팔만 명인 거죠. 자, 그러면 실제 소비자는 팔만 명이다. 자, 이걸 꼭 확인해야 되겠죠. 실제 소비자는 팔만 명이다. 자, 그럼 보죠. 첫 번째 이 문제를 계산하려면 유인력을 각각 계산해야 돼요. 자, 그러면 A의 유인력은, 자, 유인력은 거리의, 거리의 마찰계수가 이라고 했으니까 거리의 제곱분의 크기를 쓰면 되겠죠. 자, 거리가 일이고 일의 제곱분의, 자, 여기에 삼천이고 만 이천이라고 나왔는데, 실제는 우리가 이건 서로 상호작용을 보는 거기 때문에 실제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몇 배 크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건 공을 없애도 되고 가장 간단하게 삼과 십이니까 얘는 일이고 얘가 네 배 크다 이렇게 봐도 상관없어요. 자, 삼으로 봐도 되고 십이로 봐도 되고 또는 일이나 사로 봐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간단히 일과 사로 한번 구분해서 봐보죠. 일과 사로. 이걸 가장 간단하게 약분해서 네 배 크고 얘가 한 일이라고 했을 때 네 배 크니까 사라고 놓을 수 있겠죠. 크기를. 자, 그러면 일의 제곱분의 크기가 일이에요. 그럼 유인력은 일이고 B의 유인력은 자, 거리가 이니까 이의 제곱분의 사니까 얘도 일이 되겠네요. 자, 그럼 두 번째 A의 유입 비율은, 유입되는 비율은 전체 유인력분의 A의 유인력을 써요. 즉 두 개가 있는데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니까 전체 유인력은 더하면 이가 되겠죠. 이 중에서 A건 일 이렇게 되니까 얘는 영 점 오, 얘가 비율 되겠네요. 우리가 퍼센트로 바꾸면 오십 퍼센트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오십 퍼센트, 영 점 오. 그럼 세 번째, 자, A로 끌려오는 유입되는 인구수가 얼마냐? 자, 영 점 오 비율만큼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전체 소비자를 영 점 오만큼 끌어당기니까 이 비율 위에서 구했던 영 점 오에다가 팔만 명 소비자를 계산하면 사만 명 이렇게 A로 오고 B로 사만 명 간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답은 오십 퍼센트 사만 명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거리가 일이고 이고 크기를 간단한 수로 일, 사 약분해서 봤지만 그냥 공 세 개만 떼어놓아서 한번 다시 풀어보죠. 삼이라고 놓고 십이라고 놓고 한번 보죠. 역시 결과는 똑같을 거예요. 자, A의 유인력을 계산하면 일의 제곱분의 삼이고 얘는 삼이고, 자, B의 유인력을 계산하면 이의 제곱분의 십이니까 얘도 삼이네요. 이의 제곱은 사고 십이니까 사, 사, 삼, 십이니까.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A의 비율을 계산하면 전체 유인력분의 A 거니까 전체는 육이고 A가 삼이니까 영 점 오죠. 자, 그럼 영 점 오에다가 팔만 명을 곱하면 사만 명 똑같이 A로 끌려오는 게 오십 퍼센트고 사만 명 되겠네요. 근데 결과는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실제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몇 배 크냐, 몇 배 작냐, 거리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만약에 어렵게 칠 킬로미터 나왔고 얘가 십사 킬로미터 나왔다라면 얘는 얘에 비해서 두 배 멀다가 중요한 거지 칠, 십사라는 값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럼 가장 간단한 수로 약분해서 일, 이로 봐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자, 허프의 상-, 확률 모형이나 레일리의 소매인력 문제 푸는 건 똑같아요. 유인력을 각각 계산하고 두 번째 비율을 계산할 때는 전체 유인력분의 그 도시의 유인력, 자, 전체분의 그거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비율을 곱하, 비율을 계산하고 이 비율에다가 소비자 수를 곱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주의할 건 십만 명을 곱한 게 아니라 이거의 팔십 퍼센트니까 팔만 명을 곱한 거죠. 이거 하나 확인하고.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 볼까요?
자, 개발 정보의 현재 가치 시장론에서 나오는 문제인데, 정보의 가치라고 얘기하면 정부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초과 이윤을 정보 가치라 그래요. 근데 이 정보의 가치를 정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초과 이윤을 현재 가치로 바꿔라. 그럼 현재 가치로 바꾸려면 미래값을 현재로 당기는 걸 우리가 할인이라 그러죠. 땡긴다 그래요. 할인한다. 그래서 이 정보의 현재 가치를 구할 때는 우리가 암기 코드가 있었어요. 차, 안, 땡 이렇게 하면 돼요. 차이는 금액 차이예요. 금액 차이. 안은 개발이 안 될 확률을 곱하고, 자, 땡긴다는 할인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의 현재 가치는 정보의, 정보의 현재 가치를 계산할 때는 자, 차, 안, 땡을 쓰는데 금액 차이에다가 개발이 안 될 확률을 곱하고 여기에 땡기는 거예요. 할인을 하면 되는 거예요. 할인은 일 플러스 R의 N승으로 할인했죠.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자, R은 우리가 수익률, 이자율, 할인율을 쓰면 되는 거고, 자, 이십 퍼센트니까 퍼센트 떼면 우리가 볼 때 영 점 이라고 하니까 일 더하기 영 점 이는 일 점 이. 자, 이건 몇 년 당길 거냐, 몇 년 할인할 거냐, 할인하는 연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보죠. 자, 일 년 후에 일 년이래요. 일 년만 할인하면 되겠네요. 만약에 이 년이라면 이 년, 여기에 이를 써서 이 년을 할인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일 년이라고 나왔으니까 한 번만 할인해주면 되고, 자, 개발될 경우에는 육천만 원, 공 여섯 개 떼고 봐도 괜찮겠죠. 자, 육십을 우리가 육십이라 쓰고 나중에 공 여섯 개만 붙이면 이제 육천만 원 이렇게 될 거고, 자, 개발되지 않을 확률은 공 여섯 개 떼면 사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금액 차이는 육십에서 사십을 빼면, 큰 거에 작은 걸 빼면 차이가 되겠죠. 여기에 이십에다가 자, 개발될 확률이 봤더니 개발 가능성은 사십 퍼센트래요. 그럼 개발이 안 될 확률은 육십 퍼센트니까 퍼센트를 떼면 영 점 육 이렇게 될 거고, 자, 할인은 일 플러스 R에 N승으로 나눠줄 텐데, 자, 수익률이 영 점 이니까 일 플러스 R은 일 점 이 이렇게 될 거고, 자, 몇 년? 일 년을 할인해줘야 되니까 일 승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계산기에 이십 곱하기 영 점 육 나누기 일 점 이 하면, 자, 그러면 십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십 곱하기 영 점 육이면 백이십이고 십이고 십이고 일 점 이로 나누면 십이 나오니까, 자, 답은 십이고 여기에 공 여섯 개를 붙이면 이렇게 천만 원, 답은 이 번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정보의 현재 가치를 묻는 문제에서는 차, 안, 땡이라는 거 이거 기억해놨다가 금액 차이 곱하기 안 될 확률 할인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겠죠. 정보의 현재 가치 묻는 거.
자, 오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레일리의 소매인력 법칙이나 허프의 확률 모형에서 유인력을 계산하고 거리의 제곱분의 크기에서 유인력을 각각 계산해서 비율, 그 도시의 비율은 전체 유인력분의 그거, 그 비율에다가 소비자 수를 곱하면 당겨오는 소비자 수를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연습 충분히 해놔야 되고, 그 다음에 육 번에서 정보 현재 가치를 구할 때는 차, 안, 땡, 금액 차이 개발 안 될 확률을 할인을 하는 거죠. 일 플러스 R의 N승으로 나누는 거. 이거 꼭 잘 정리해서 문제 나오면 잘 풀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